그 빈살만 사주가 을축 갑신 임인인데요. 이 사람 뭐 수천 조잖아요, 재산이.
아,
김신영이 한 100억은 될 것 같아요, 지금 재산이. 그러면은 김신영의 한 10,000배 정도 재산을 갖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신금이 가운데 있으니까 그렇게 10,000배 가치가 있다고 봐야 되나요?
모르지.
<laughs>
2602조라고 하던데 빈살만.
2600조.
어떻게?
2602조.
우와, 그걸 기억해.
어제 봤어요, 방송. 벌거벗은 세계사의 빈살만에 대해서 쫙 나오는데 마치.
그러니까 김살만 사주도 그냥 일반 술사들이 봤을 땐 부자 사주가 아니잖아요. 병화도 없고.
그렇지.
근데 뭐 전 세계 최고의 부자 사주.
뭐요? 을축, 갑신, 임인?
예, 예.
예? 그게 딱 봐도 여기에 보면 나는 그거밖에 안 보인다. 저승이밖에 안 보인다. 저승이 가득하잖아. 저승이. 안 보여? 저승이?
저승이도 있고 그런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목들이 세 개나 있는데 목의 가치가 굉장히 좋은 그 선생님 강의 말씀 맞다나 그런 구조도 있지 않을까 싶네요.
아니,
아니, 신월이니까 이게 수영할 게 되게 많잖아요.
그렇지. 그것도 수학이고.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것들은 수학의 개념도 있지만 춤으로도 활용하는 거고. 여기 보면 분명하게 화기가 없잖아. 그치? 화기가 없어. 그런데 잘 봐라. 이게 을축으로 하니까 대운은 거꾸로 가지. 맞아? 사오미로 간다고, 사오미로. 그러면서 저기가, 그러면, 아니, 대운에서 근데 2602조예요? 아니야. 우리가 모르는 요 을신충이라는 게 생각외로 있다니까? 충돌을 해서 여기에 병화가 나온다니까? 이게? 근데 그거보다 내가 생각하는 부자의 원인은 저승이야. 을, 갑, 임, 이 세 글자는 똑똑해. 첫 번째 똑똑하고, 두 번째는 정적을 과감하게 제거한다고. 그리고 남들이 전혀 생각하지 못하는 안목으로, 그러니까 저 뭐지? 무슨 프로젝트? 빈살만 프로젝트?
네오시티 거예요.
그렇지. 네오시티 프로젝트? 그런 생각, 기가 막힌 생각을 할 수 있는 건 저 저승이밖에 없어. 저런 저승이 세 글자가 없다 그러면 그런 생각을 무슨 재주를 하냐고. 그게 그냥 겉으로 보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이 수학의 개념, 을신, 또 뭔가 사오미로 흘러가면서 을뱅갱, 가만가만히 뜯어보면 말도 못하게 고급진 것들이 많다니까. 그냥 우리가 그냥 눈으로 이렇게 순차적으로 흘러야 되고, 뭐 눈으로 을뱅갱이 보여야 되고, 정신이 보여야 되고, 꼭 그런 게 아니라는 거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경오년, 기묘월, 이런 뭐가 부자야? 경오년, 기묘월이 뭐가 부자냐고. 안 그래? 그런데 여기 보이지 않게 뭐가 있지? 경오년, 기묘, 을병경 있잖아, 을병경. 그러니까 경오, 기묘라는 간지가 좋다라는 거를 머릿속에 하나만 기억할 수만 있다면 나머지 것들이 굉장히 쉬워진다고. 근데 경오, 기묘가 왜 좋지? 을병경이니까. 각각의 글자들이 다 쓰임이 있는 거야. 그치? 여기 있는 네 글자들이 다 쓰임이 있다니까? 그럼 예를 들어서 갑신임인이다. 그러면 갑신에서는 수학. 근데 여기서 만약에 사오미를 공급할 수만 있다면 이 신금에 열을 가해서 신금은 어디로 가? 임수한테 올 거라고. 그치? 그런데 또 여기에 을축이 있네? 을신도 을병경으로 쓸 수 있고, 신금을 사오미로 강해서 임수로 가서 임수가 다 돈과 명예를 취할 수 있고, 그치? 근데 여기에 뭐가 하나 숨겨져 있냐면 인신충의 작용이 있는 거야. 원래 신금에 병화가 있어야 되잖아. 그치? 근데 옴내 병화가 없다고 생각할 거 아니라, 근데 있다는 거지. 뭘로? 충으로. 그럼 이제 뭐가 문제겠지? 주위에 살기들이 잘못하면 죽어나갔겠 거 아니라고. 저거는 살기를 제거하는 방식으로 이제 충돌하는 방식으로, 제거가 아니라 충돌하는 방식으로 계속 문제를 일으키면서 발전하는 사람이라고. 그러니까 오히려 구설 시비를 일으켜가면서 발전하는 사람들 있잖아.
자기 엄마가 큰 역할을 했다고 그러던데.
아, 그러니까 엄마가 정적 제거 잘할 것 같은데.
자기 엄마가 그거보다 이제 아빠 옆에 항상 붙어 있어라.
아,
점심을 항상 같이 먹어라. 이래가지고 어릴 때부터. 원래는 이제 그 순위에 오르지도 못하는 완전히 이제 변방에 있는 네.
팔남인가 그럴 거예요. 여덟 번째.
세 번째 부인의 자식이라고.
근데 중요한 거는 제 머리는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머리가 아니야. 그리고 생각 외로 보이는 것보다 훨씬 더 그 정적 제거 살기가 강해가지고 살벌하게 죽일 수 있는 애야. 과감하게. 그러니까 옆에 오면은 저 저승이들 보면 옆에 오면 과감하게 제거해 버린다고. 우리는 제거하려다가도 마음이 떨려 못 하잖아. 카페 내가 써놨잖아. 이렇게 까불어 확 잘라버린다 그러면서 못 자르잖아. 그 카페에서 한 마리 또 못 자르는 내가 무슨 죄로 사람을 죽일 거야. 근데 얘들은 안 그러거든. 그냥 필요 없어. 그냥 바로 잘라버려.
빈살만이 이제 원래 이란하고 정적인데 이란하고 우호적으로 관계 맺고 리비아랑도 관계 우호적으로 맺고 이런 식으로.
적이었던 사람이랑 친하게 지내고 우군이었던 미국이랑 거리 두고 이런 식으로 약간 정반대로 지금 하고 있더라고요.
저승이는 아웃사이더야. 두 번째, 원래 정해진 틀을 깨버리는 애야. 절대로 룰대로 안 해. 그걸 즐겨. 그리고 그 바깥으로 나가는 걸 즐기는 거라고. 결론적으로 뭘 원하는 거지? 파격을 원하는 거야. 파격을. 절대로 기존의 틀을 안 좋아할 생각이 초도 없는 애야, 저승이는. 그러니까 그게 잘 쓰면은 상상을 초월한 부를 축적하는 거고, 못 쓰면은 범죄 저질러서 감옥 가는 거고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당연히 정치를 하면 야당밖에 못해. 이 준 누구도 여당 되니까 이상하게 그냥 망가져 버리잖아. 원래는 여당에 있을 애가 아니야. 야당이거든, 걔가. 걔도 저승이가 두 개인가 있어, 저 노래. 그러니까 야당이 돼야 되는데 여당 되니까 이상하게 여당에서 잘려버리잖아. 왜? 뺀질거리거든. 이 여당을 공격하는 그런 구조로 돼 있기 때문에 그게 여당에 그게 될 수가 없어. 안 되잖아. 그게 막 젊은 애들이 올라올 것 같아도 못 올라오잖아. 희한하잖아. 그게 안 되는 거야. 근데 그러니까 쟤는 근데 왜 그렇게 빈살만, 걔 또 빈살만 옆으로 가려고 그러는 거야? 엄마가 혹시 뭐 빈살만 옆에 붙어 있어 이런 거 아니야? 응? 엄청 빈살만. 잘 생각을 해봐. 사주팔자에서 2602조를 갖고 있는지 300조를 갖고 있는지 300억을 갖고 있는지 그걸 무슨 체제로 정확하게 판단을 해. 말이 안 돼. 하지만 항상 뭘 생각을 해야 되냐면 저 글자가 쓰임이 좋을까? 쓰임이 나쁠까? 이 생각을 해야 돼. 그런 게 보이기 시작하면 아, 저 사주가 형편없어 보이지만 각각의 글자는 굉장히 효율적으로 움직이고 다이나믹하게 움직이고 있구나, 이런 거가 보이기 시작하면 결코 가난한 사람이 아니라는 걸 이해를 하는 거야. 이 글자들이 각각 가만히 봐봐. 갑을은 신금의 수확 대상이야. 그치? 그리고 또 대운이 그렇게 갖고 인신적으로 병화를 만들어냈고, 또 그렇게 함으로써 신금을 임수에 풀어낼 수 있고, 나름대로 그 가치들이 다 작용을 하고 있는 거라고.
근데 8글자 가지고 무슨 재주로 무슨 8글자, 그것도 특히 6글자밖에 없는데 여기에 2602조라는 내용이 어떻게 담겨져 있냐고 말이 안 되지. 하지만 이게 전체적으로 효율이 있는 거 보니까 부자는 부자겠구나. 와, 이 사람 부자, 굉장히 부자네요. 그 말 한마디로 충분해. 그러면 어우, 잘 보시네 이러는 거지. 정확하게 누구처럼 아, 2601조네요. 에이씨, 2602조인데요. 이런 뭐 잘 못 보시네 이런 소리는 안 해. 그렇잖아. 2602조인데 1조라고 해서 욕먹는 건 아니라고.
고준희 사주가 똑같더라고요. 배우 고준희. 근데 이제 여자.
그냥 우리는 시공간이 전혀 틀리네 해봐서 무슨 의미가 있어. 또
걔도 한 재산이 한 수십억은 될 것 같아요.
뭐 수십억만 되겠어.
가난하진 않아. 그 레드선 사건으로 굉장히 지금
버닝썬 아니에요?
아니 <laughs> 아니 레드선
레드선은 최면 지금 <laughs>
<laughs>
아니라
최면 걸렸어.
이거야?
아니 레드선 아니라 버닝썬 버닝썬 버닝썬
<laughs> 레드선이야? <laughs> 야, 쉬어야 되겠다. 이거 쉬어야 될 것 같아, 이거.
제일 완판되더니 이상한 데서.
버닝썬.
나는 버닝썬 생각했는데 갑자기 <laughs> 레드선 얘기하니까
<laughs> 걔 이거 완판되더니 간장이 레드선이 버닝썬이 레드선을, 응?
살만이어가지고 빠졌어.
<laughs> 좀 쉬자고.
살만형.